저는 그 기업을도 기업 기도를 합니다. 하나님, 오늘 만나는 사람들, 그러니까 오늘 만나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리셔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달라고. 그리고 때로는 좀 공격적인 사람들, 이런 사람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게 하시고 때로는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하는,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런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전 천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그 저와 같이 이제 꿈을 나누고 같이 좀 할 분이 있다고 하면 좀 신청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반드시 내가 컨설턴트가 되어야지 이걸 할 필요 없습니다. 내가 무엇인가 좀 새로운 걸 좀 배우고 싶다, 내가 전략적인 생각들을 좀 세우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누구나 참석하셔도 됩니다. 혹시 그 다음 페이지 잠깐 넘겨주시면, 좀 진행은 사실 아직까지는 확정적이지 않은 대략 이렇습니다. 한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경영 전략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차원에서 한 이해하는 교육들, 그다음 사례 중심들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임의적으로 일 개월, 일 개월 했지만 어, 아마 이게 상황 따라 달라질 겁니다. 제가 그래서 어, 전체를 보면 한 육 개월 정도긴 한데 어, 실제 육 개월 이전에 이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많은 기회를 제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보시고 어, 많은 분들이 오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 좀 넘겨주시면, 이게 제 소개인데 제가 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 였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많은 민간 기업들, 많은 공기업들을 이제 컨설팅을 해온 이제 그 부분이고요. 그러니까 지금 또 뭐 올해도 많은 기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주로 사실 정부 경영 평가라고 하는 이제 공공기관들이 평가를 받잖아요. 매년마다 평가를 받는데 그 평가 업무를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평가 업무를 하면서 많은 기업들을 이제 전략이나 인사조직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붙인 이유가 혹시나 저 사람 혹시 그 가짜 아니냐 이럴까 봐 제가 제가 혹시 제가 교만함이 아니라 아 제가 경험이 좀, 좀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고요. 그래서 어, 전 나름대로 사실은 이제 이십 년 동안 진행한 나름대로 경력과 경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 여러분과 같이 좀 나누고 편안하게 좋은 저희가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마치고요. 혹시 궁금한 점이나 나중에 있으면 얼마든지 다음 주에 바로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다음 주 네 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참석을 꼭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셀 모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